아침 햇살 아래에 김소영은 활쏘기를 연습하며 그녀의 집중력은 절대적이고 흔들림이 없다. 그녀의 활이 팽팽하게 당겨지고 화살은 멀리 있는 표적을 향해 치명적인 정확성으로 겨냥되었다. 돌쇠는 김소영의 혹독한 훈련을 묵묵히 지켜보는 관찰자이다. 근육이 긴장하며 그녀는 놓습니다. 화살이 날아가고 밝은 하늘을 배경으로 스쳐 지나가는 그림자입니다. 김소영의 눈에는 결의가 불타오르고 맹렬한 전사가 기술을 연마하고 있다. 김소영은 주변 세상에 무관심한 채 책상에 앉아 눈살을 찌푸리며 집중하고 있다. 책상 위에 흩어져 있는 군사전략 논문들은 그녀의 지적 탐구의 깊이를 암시한다. 생각에 잠긴 그녀는 정치학의 복잡한 세계를 탐험하며 그녀의 마음은 아이디어로 불타오른다. 계획이 시작되면서 그녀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지고 결의에 찬 눈빛이 빛나고 있다. 학자들이 밝은 햇빛 아래에서 기대감에 찬 옷을 입고 국가 시험장에 몰려들었습니다. 인파 속에 김소영은 변장한 채 김도령의 모습으로 경기장에 들어선다. 그녀의 눈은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그녀 안에 또아리를 틀고 있는 긴장을 드러냈다. 매 걸음이 측정되었고 그녀의 심장은 가슴 속에서 두근거렸다. 그녀의 비밀과 야망의 무게가 그녀를 짓누른다. 시험장에서 김소영은 시험지를 받아들고 표정은 집중하고 결연했다. 그녀는 각 질문을 주의 깊게 읽으며 대답을 준비하기 위해 눈썹을 찌푸렸다. 펜을 종이에 대고 그녀는 글을 쓰기 시작했고 그녀의 필체는 강하고 분명하며 그녀의 자신감을 반영했다. 그녀는 신중하게 각 획을 그으며 자신의 생각을 페이지에 채워넣고 지식을 담아 응답을 작성합니다. 그녀는 시험장에 몰입하며 도전을 받아들이고 그녀의 집중력은 절대적이며 흔들리지 않습니다. 밤의 장막 아래 선술집은 낮게 속삭이는 목소리와 그림자진 모습들로 웅성거린다. 변장한 김소영은 술집의 거친 분위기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었다. 손에 술잔을 들고 그녀는 몸을 기울여 감각을 날카롭게 한 채 정치적 음모의 속삭임을 들으려 한다. 그녀의 눈은 취한 횡설수설과 은밀한 음모 속에서 진실을 찾으며 얼굴에서 얼굴로 빠르게 움직였다. 그녀가 권력의 위험한 흐름을 헤쳐나가면서 모든 단어, 모든 몸짓은 퍼즐의 조각입니다. 관아 안에서 김소영은 시험 결과를 초조하게 기다리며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학자들이 그녀를 에워싸고 그들의 얼굴에는 희망과 두려움이 뒤섞여 숨막히는 긴장감을 더한다. 시계의 각재깍거림은 그들의 운명이 드러나기를 기다리는 동안 망치질처럼 느껴진다. 고요함을 깨고 우렁찬 목소리가 울려 퍼진다. 김도령. 기대감으로 공기가 팽팽해진다. 부드러운 방의 빛 속에서 김소영은 합격 통지서를 읽으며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크게 떴다. 그녀는 편지를 꽉 쥐며 얼굴에 환한 미소를 짓고 기쁨으로 가슴이 벅차올랐다. 돌쇠는 그녀를 바라보며 따뜻한 눈으로 말했습니다. 김양, 축하해요.
당신은 자격이 있어요. 김소영은 돌쇠를 보며 눈에서 감사가 빛나 미소를 지었다. 고마워요, 돌쇠. 그녀는 결연한 눈빛으로 이제 내가 관료 세계에 진입할 준비를 해야 할 때야 라고 말한다. 그녀의 손에 들린 합격 통지서는 희망의 등불처럼 빛나며 그녀의 앞길을 밝혀줍니다. 새내기 공무원 김소영은 삭막한 정부 사무실로 들어서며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준비를 한다. 그녀는 사무실로 들어섰고 그곳의 공기는 노련한 관리들의 침묵 속에 면밀한 시선과 차가운 무관심으로 가득했다. 그녀를 맞이하는 것은 읽을 수 없는 얼굴들의 바다였고 그들의 표정은 전문적인 거리감 외에는 아무것도 드러내지 않았다. 쌀쌀한 반응에도 불구하고 김소영의 눈은 흔들리지 않는 결의를 비추고 있다. 그녀는 꼿꼿이 서서 그녀의 자세는 그녀가 자신의 자리를 얻겠다는 의지를 침묵으로 보여준다. 김소영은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그녀의 조용한 강인함은 팽배한 냉담함에 맞서는 등불과 같다. 무미건조한 회의실에서 관료들이 모여 지루함과 무관심이 뒤섞인 표정을 짓고 있다. 김소영이 앞으로 나서며 그녀의 의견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말은 다른 관료들이 그녀를 무시하면서 허공으로 흩어지는 듯했다. 김소영의 얼굴에 상처의 기미가 스치고 실망감의 물결이 그녀의 얼굴을 덮친다. 그녀는 침착함을 유지하기 위해 애쓰고 그들의 무시가 어깨에 무겁게 느껴진다. 김소영은 들리지 않는 목소리에 대한 침묵의 증언인 채 회의는 아랑곳 없이 계속된다. 김소영은 마을에 도착하여 주민들의 여과되지 않은 현실을 목격할 준비가 되었다. 그녀는 가난한 마을 사람들의 삶을 관찰하며 그들의 얼굴에는 고난과 끈기가 새겨져 있었다. 그녀의 눈앞에 펼쳐지는 마을 사람들의 고된 노동은 일상적인 생존의 암울한 모습이다. 김소영은 그들의 고통을 직접 목격하면서 공감의 물결이 밀려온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시련에 깊이 감동하여 연민으로 가슴이 아팠다. 김소영의 방은 희미하게 빛나고 책 더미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다. 그녀는 고대 문헌을 자세히 살펴보고 눈썹을 찌푸렸다. 그녀는 생각에 잠겨 있었고 램프 하나가 비추고 있었다. 그녀는 사람들을 돕기 위한 해결책을 찾습니다. 방에는 낡은 책 냄새가 가득하다. 빛이 깜빡이며 그녀의 결의를 강조한다. 김소영이 의회를 마주하며 관아의 햇살이 가득 차고 먼지 덩어리가 그녀 주위로 소용돌이친다. 김소영의 목소리가 단호하고 맑게 울려 퍼진다. 이 정책은 국민에게 직접적인 혜택을 줄 것입니다. 공식일의 엄격한 시선이 방을 꿰뚫습니다. 그녀의 제안은 비실용적입니다. 공식이의 목소리에는 비난이 가득하다. 그것은 너무 급진적이며 기존 전통에 어긋난다. 김소영은 굳건히 서 있었고 그녀의 눈은 결연함을 비추었다.
김소영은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우리는 국민의 안녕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라고 단언했다. 밝은 햇살 아래 김소영은 자신의 정책을 시행하기 위해 마을로 들어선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 속에 몰입하며 권위 있는 인물이 공동체와 융합됩니다. 김소영은 마을 사람들의 우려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며 그녀의 존재는 희망의 등불입니다. 그녀는 나란히 일하며 문제를 해결하고 실질적인 통치 방식을 구현합니다. 정부 사무실의 조용한 홀 안에서 질투가 싹트고 희미한 전통 램프 사이로 긴 그림자를 드리운다. 질투심에 불타는 관리들은 어둠 속에서 음모를 꾸미며 그들의 눈은 어두운 의도로 빛나고 있습니다. 김소영을 향해 정교하게 짜여진 악의로 가득한 속임수의 그물이 드리워진다. 그들의 계획이 펼쳐지고 김소영을 함정에 빠뜨리도록 설계된 신중하게 구성된 함정이다. 고요한 밤 그들의 속삭이는 계획은 야망과 배신의 무게로 울려 퍼진다. 그들이 음모를 마무리하며 기대감으로 공기가 짙어지고 함정을 발동할 준비를 한다. 어둠 속에서 김소영은 어둠 속으로 뛰어들고 숲 바닥은 그녀의 발 아래에서 무너져 내린다. 그녀는 곤두박질 치며 갑작스럽고 충격적인 추락에 의해 비명이 억눌린 채 순식간에 세상이 거꾸로 뒤집힌다. 갇히고 방향 감각을 잃은 그녀는 암울한 주변 환경을 평가하며 차가운 흙은 그녀의 어려운 상황을 냉혹하게 상기시킨다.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며 소영은 결의를 다지고 탈출의 기미를 찾기 위해 눈을 부릅뜬다. 그녀의 재치는 그녀의 가장 날카로운 무기가 되고 용기는 그녀를 이끄는 빛이 되어 숲의 소나기에서 벗어나기 위한 대담한 탈출을 계획한다. 관아 안 김소영이 빗속으로 들어서자 긴장감이 감돈다. 그녀의 눈은 분노로 불타며 방을 가로질렀다. 그녀의 정의로운 분노 앞에서 관리들의 음모가 떨린다. 흔들리지 않는 결의로 그녀는 배신자들과 맞선다. 그녀의 목소리가 방에 울려 퍼지며 보복의 약속을 한다. 당신의 범죄에 대해 책임을 묻겠습니다. 김소영이 선언한다. 밝은 햇살 아래 김소영은 마을 사람들의 헌신을 이끌어내는 조용한 강인함을 내뿜으며 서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눈은 변함없는 신뢰와 존경을 비추며 그녀의 변함없는 헌신에 대한 침묵의 증거를 보여준다. 그녀는 마을을 바라본다. 그녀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 그녀가 내리는 모든 결정은 그녀의 사람들을 고양시키려는 단 하나의 목적에 깃들어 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지평선에 고정되어 있으며 모든 사람을 위한 더 밝은 미래에 대한 그녀의 변함없는 헌신의 상징입니다. 마을은 조용합니다.
김소영은 희망과 야망의 등불을 얼굴에 비추며 관아에 서서 햇살을 받습니다. 소식이 도착하고 그녀의 세상이 변하면서 시간 속에 멈춘 순간 그녀의 승진은 그녀의 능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김소영에게 성취감의 물결이 밀려온다. 변함없는 헌신으로 봉사하겠다는 침묵의 약속이다. 김소영 씨 승진. 더 높은 자리에서 국민을 섬기다 라는 말이 빛으로 가득 찬 공간에 울려 퍼진다. 김소영은 굳건히 서서 웅장한 왕궁을 비추는 햇살 아래 왕 앞에서 자신의 정책을 발표합니다. 햇빛이 궁궐 지붕에 닿아 건축물의 복잡한 세부 사항을 강조합니다. 왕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표정은 주의 깊게 들으면서 찬성과 숙고가 섞여 있었다. 나는 당신의 능력과 국민에 대한 헌신을 칭찬합니다. 왕이 선언하며 그의 목소리가 뜰에 울려 퍼졌다. 김소영은 성공의 상징들 속에 앉아있지만 깊은 불만이 마음속에서 일고 있다. 그녀의 마음은 방의 경계를 넘어 더 많은 것을 갈망하며 질주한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한 불안감이 얼굴에 스며들었다. 밤하늘은 그녀의 갈망을 비추고 말하지 않은 욕망이 공중에 맴돌고 있다. 김소영은 나는 만족하지 않아 라고 말하며 그녀의 목소리는 그녀의 야망을 반영했다. 저는 달성부사가 되어 백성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고 싶습니다. 관아 안에서는 달성부사가 갑작스럽게 떠나면서 지도력에 공백이 생기자 소문이 돌았습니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다. 달성의 운명을 이끌 새로운 수령을 뽑아야 한다. 희망에 찬 얼굴들 사이에서 김소영은 굳건히 서 있으며 결의가 그녀의 시선을 굳게 만들었다. 결연함이 그녀 안에서 불타오르며 그녀의 운명을 만들어가겠다는 침묵의 맹세를 한다. 김소영은 관습과 사회적 기대를 거스르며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녀는 결심하고 노력하여 다음 달성 부사가 되기 위해 준비한다. 밝게 빛나는 회의실에서 김소영의 앞으로 나아가 야망과 결의를 구현합니다. 김소영은 자신의 정책을 자신있게 설명하며 그녀의 목소리는 신념과 결의로 울려 퍼진다. 그녀는 대구군의 비전을 명확하게 설명하며 발전과 번영의 생생한 그림을 그립니다. 경쟁자들 속에서 김소영이 부상하며 그녀의 존재감과 지성이 주목을 받습니다. 그녀의 능력은 빛나며 대구군수 후보로서 강력한 자질을 보여줍니다. 마을 광장은 활기로 가득 차 있으며 밝은 햇살 아래에서 펼쳐지는 생동감 넘치는 활동의 태피스트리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김소영의 승리에 대한 희망과 기대로 얼굴에 빛을 띠며 모여들었다. 존경하는 후보에 대한 지지의 통일된 표현으로 목소리가 합창하듯 높아진다. 마을 사람들이 열렬히 충성을 외치며 공기가 열정으로 가득 찹니다. 각 외침은 기대의 무게를 싣고 김소영의 어깨에 실린 집단적인 꿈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가 어우러져 마을의 심장부를 통해 희망의 강력한 교향곡을 울려 퍼지게 합니다. 김소영은 감동한 표정으로 달성군수 임명을 수락했다. 그녀는 새로운 책임의 상징인 공식 문서를 움켜쥔다. 그녀의 손에 들린 공식 문서의 클로즈업.
국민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 김소영은 결의에 찬 목소리로 선언했다. 달성군의 드넓은 하늘 아래 김소영의 희망찬 얼굴은 기쁨으로 빛나며 그녀의 역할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김소영은 달성 군수로서 앞으로 나아가 새로운 장의 시작을 알립니다. 그녀를 둘러싼 사람들의 따뜻한 환영은 새로운 시작을 생생하게 증명한다. 그녀의 눈은 변화의 약속을 비추고 그녀의 정신은 군중의 지지와 기대에 의해 고양되었다.